변화산기도의 넷째 날을 맞이해서 오늘 이 거룩한 예배의 자리에 함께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사랑과 능력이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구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최근 출판된 가상 칠언에 관한 책이 있습니다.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는 제목의 책인데, 포천의 일동교회를 담임하시는 정학진 목사님께서 출판하신 책입니다. 그래서 그 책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차근차근히 좀 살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책에 고대 근동에서 극악무도한 죄인들을 처형할 때에 쓰는 방법, 처형 방법 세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세 가지는 이렇습니다. 하나는 갓 잡은 소가죽으로 죄인을 묶고 고사시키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드러웠던 소가죽이 있는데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구두나 혁대처럼 딱딱해지고 그래서 죄인의 몸을 이렇게 옥죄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질식하게 만들어서 죽게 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잔인한지 몰라요. 두 번째는 더 잔인합니다. 죄인과 갓 죽은 시체를 꽁꽁 묶어서 지하실이나 웅덩이에 던져 놓아서 죽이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죽은 시체에서 이제 생겨나는 썩어가는 곰팡이와 균들이 살아있는 사람들의 오장육부 피부에 침투해서 죽게 만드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또 마지막 방법이 뭐냐? 십자가에 묶은 뒤에 허공에 매달아 죽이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십자가에 끈으로 묶거나 못으로 박아 고정시켜 놓은 다음에 미리 파놓은 구덩이에 세워놓으면 죄인은 물과 피를 다 쏟은 후에 결국 탈진해서 죽게 되는 처형이라고 합니다. 어, 이 세 가지의 처형 방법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이 정도로 잔인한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죽임당하셨던 것은 이 세 개 중에 마지막 부분이라고 하는 거지요. 십자가에 못을 박아 고정시킨 후에 해골의 골짜기에다가 올려놓고, 그리고 예수님 물과 피가 다 빠져나가서 죽게 되어지는 이 잔인한 처형 방법에 의해서 돌아가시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지금 이 고통의 상황 속에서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그저 식사의 자리에 앉아서 거기에서 자연스럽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가장 고통스러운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들을 해 가셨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아람어인데 이 말의 뜻은 하나, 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바로 이런 말인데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소리내어 마지막에 말씀을 하시더라는 거죠. 고통 가운데 들려진 말씀. 이 말씀이 주시는 의미가 무엇일까? 오늘 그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두 가지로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과의 단절이 주는 고통을 자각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단절이 주는 고통을 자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다 보면 나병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이 나병 환자들은 공동체에서 함께 살아갈 수도 없었고, 이 사람들은 공동체를 떠나서 따로 살아가야 했고, 혹여나 누가 마주칠까 봐 사람들 앞에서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외치면서 살아갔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단절이죠. 그런데 그 단절도 힘들지만 중요한 건 그들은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도, 거기에 뭐가 물려도, 어떤 생채기가 나도 그것에 대해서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 놓고 보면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고통을 느낄 수 있고 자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은혜입니다. 자, 애굽의 수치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에 보면 또 구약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수치스러워요. 아, 그 애굽의 수치, 애굽에서 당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 그런 거 보면 너무 속상해요. 그런데 그 수치를 굴려보내신 건 하나님의 은혜지만 기억하라고 말을 합니다. 왜요? 다시 그때로 돌아가면 안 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가 일제치하에서 고통당하고 있을 때에 삼일 만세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삼일절 국경일로 지킵니다. 왜 지킬까요? 어찌 보면 삼일의 만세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애굽에, 애굽에, 이 일본에게 우리의 국권이 강탈되어졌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는데 왜 그것을 떠올리게 국경일로 만들었을까? 다시 그리로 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치, 고통 이런 것들은 결국 자각하는 계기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당하신 이런 고통, 이것이 갖는 의미가 무엇일까? 이 하나님 앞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심, 버리셨습니까? 이렇게 고백하고 탄식하는 이 이야기, 이 말에 담겨져 있는 그 의미, 그것이 무엇이겠느냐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사십육 절에 제육 시쯤, 제구 시쯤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이렇게 말합니다. 제구 시쯤. 제구 시라고 하는 것은 몇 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면 이 여기에 나오는 구 시에다가 거기에다가 플러스 육을 하면 돼요. 그래서 그게 이것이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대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것은 오후에, 오후 세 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후 세 시쯤 한낮에 정오에 떼약빛을 지나가지고 거기에서 못 박히셔가지고 온 모든 걸 쏟아내시고 세 시간 지금 그것이 지나면서 또 완전 탈진하게 되는 그 상황에 예수님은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크게 소리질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도 고통이 커서 그렇게 했을까요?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고통 속에는 하나님과의 단절이라고 하는 것이 담겨져 있었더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곁에 있었던 제자들도 다 떠났습니다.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함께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심지어 곁에 같이 매달려 있었던 그런 강도들조차도 비방하고 있는, 이 한 사람은 비방하고 한 사람은 기억해달라고 하는 이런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고통 속에서 누가 나를 건져줄 수 있을까? 하나님 외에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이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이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순간 함께 해주셔야 되는데, 어찌 보면 그런 마음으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고 외쳤을 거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이 고통 속에서 나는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이 고통 속에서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렇게 소리치는 예수님의 마음, 그것이 이 말 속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상 이 고통의 몸, 고통의 이 외침은 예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너희 이런 자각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묻고 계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죄인들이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허물 가운데 살아가면서 또 세상의 논리대로 살아가고 하나님 잊어버리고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단절이라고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고통을 자각하지 못합니다. 오늘 이 세상의 삶뿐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저 천국의 삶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여전히 이 땅의 삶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아가지만 정작 하나님과의 단절되어졌다는 것을 무감각해진다는 거예요. 각양 좋은 은사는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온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모든 것을 이루시는 시작과 마지막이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축복의 통로로 세우셨더니 진짜 축복의 통로가 되지 않았습니까? 오늘 아버지조차도 부끄러워졌던, 부끄러웠던 아버지도 부끄러워했던 다윗, 그 다윗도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시고 선택하시니 결국 그가 한 나라의 왕이 되고 위대한 신앙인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시는 건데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떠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 못하는 영적 무감각으로 살아가게 됐다는 거지요. 오늘 그것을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아래에서 예수님을 조롱하려고 했던 수많은 사람들, 그 곁에서 예수님의 죽음을 내가 그것을 바라보고 내가 그것을 점검해보고 싶었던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자신이 사람을 죽이는 업으로서 어쩔 수 없이 그 자리에 있어야만 했었던 로마의 병사들, 이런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너희들 하나님과의 단절이라고 하는 이것에 대해 자각하고 있느냐, 이 단절이 주는 고통에 대해서 너희들이 알고 있느냐, 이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그런 세상에 십자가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마음에 이렇게 또 깊이 다가오더라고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전히 죄인인 삶을 살고 있고 깨닫지 못하고 자각하지 못하고 있지만 죽으시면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면서 소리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단절, 그것이 주는 고통을 자각해야만 합니다. 끝간데 없이 폭주기관차처럼 그렇게 흘러가고 죄악 가운데 살아간다고 하면 거기에는 희망이 없습니다. 오늘 그걸 외치고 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오늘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하고 어떤 결단을 해야 할까요? 나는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는가? 나는 하나님과 단절되어져 있는가? 돌아봐야 될 것이고, 내가 하나님과 단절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그리고 내가 이 단절이 주는 이런 자각증세가 내가 있는가 없는가 돌아봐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주님과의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날마다 새로워지고 하나님과의 은혜의 관계 속에서 축복의 은총의 주인공으로 모두가 서시고 주님 걸어가시는 길을 오늘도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회복을 위해 거쳐야 될 산고가 있다는 겁니다. 회복을 위해 거쳐야 할 산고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산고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은 고통이죠. 아기 낳는 거 얼마나 그게 힘듭니까? 그래서 오죽하면 아이가 이렇게 뱃속에 있을 때가 제일 좋고, 낳다가 낳을 때 막 너무 힘든데 낳고 난 다음에 이제 아이가 안겨 있을 때 그래도 그나마 낳고, 이제 얘가 막 돌아다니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부터 너무 힘들다, 뭐 미운 일곱 살이다, 뭐, 뭐 별별 얘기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런 산고를 거쳐야만 생명의 역사가 이제 뱃속에 있던 아이가 이 산고를 통해서 세상에 이제 세상에서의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생명을 위한 산고는 너무도 귀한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도 바로 그런 회복을 위해 거쳐야 될 산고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자가 고대 근동에서 극악무도한 사람들을 이제 그 사형에 처하게 될 때에 이런 방법으로 이제 사형을 집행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모든 것을 쏟게 됐을 때 그게 얼마나 힘들까요? 그래서 이제 그 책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너무 힘드니까 마지막에 거기에 있는 병, 병사들에게, 집행하는 사람들에게 뇌물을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빨리 죽여달라고. 내가 너무 길게 놔두지 말고 나를 좀 빨리 죽여달라고 그렇게 마지막에 뇌물을 쓰기도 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오늘 본문 예수님도 아, 그 정도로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한 인간으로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고 그 인간의 몸으로 모든 고통을 감내하시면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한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주님께서 거기에 홀로 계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제 마지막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 그동안에 함께했던 모든 제자들, 또 모든 일곱, 일흔 명, 두 명씩 해갖고 일흔 명의 제자를 보내기도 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왕으로 삼으려고 하고 막 엄청난 일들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끝까지 갈 것 같았던 그런 모든 사람들이 다 사라지고 이제 홀로 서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가룟 유다, 예수님을 떠나서 은 삼십의 제사장에게 예수님을 팔아버리죠. 그리고 앞잡이가 돼서 예수님, 저 사람이 예수님이다, 이걸 가르칠, 가르치는 일을 했어요. 제자들이요, 예수님이 로마 병정들, 병사들에게 이제 잡혀가게 될 때 그때에 모두가 다 떠나버렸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사랑하는 제자들 셋을 데리고 올라가서 같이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어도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하면서 말할 정도로 그들은 깊은 잠에 빠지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나 함께했던 지지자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떠나고 홀로 십자가에서 그 길을, 그 고통을 감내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십자가가 주는 의미가 어떻겠습니까? 오죽하면 이 십자가에 대한 의미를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해요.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이야기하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저주에 대한 것으로 갑니다. 왜 나무에 달린 사람이 왜 바로 내려져야 되느냐? 다른 게 아니에요. 저주받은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그를 장사지 내려서 장사 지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저주 아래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삶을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고 내가 죄악의 열매, 이런 열매들 때문에 결국에는 내가 하나님의 저주 안으로 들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운명, 그것을 한 몸에 안고 저주 안으로 들어가고 계시다는 거죠. 그 저주의 자리에서 은총의 피를 흘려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누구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홀로 감당해 가셨다. 우리는 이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니셨으면 우리가 저주의, 저주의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믿음 안에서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저주의 자리로 들어가셔서 은총의 피를 흘려주셔서 우리에게 새 길을 열어주셨다. 이걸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러한 믿음의 십자가의 신비를 알고 있었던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하여서 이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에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그 목표를 이루기까지 나는 날마다 해산하는 수고를 더할 거야. 이것이 힘들고 어렵지만, 해산하는 산고처럼 힘겹지만 오늘 그것은 생명을 이끌어가는, 생명을 낳는 관문이고 그것을 통해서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걸 내가 알기 때문에 나는 오늘도 해산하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통, 힘겨움, 중요한 것은 그것이 어떤 것이냐보다 더 중요한 건 그것이 갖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찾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겪으셨던 이 고난, 고통, 그래서 터져나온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이 고통 중에서 이렇게 터져나온 말씀이에요. 어찌 보면 이것을 많은 사람들은 아, 예수님도 별 수 없는 분이구나, 그렇게 사람들은 생각할지 몰라요. 또 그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진짜 중요한 의미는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단절이 주는 고통. 여러분, 그거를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소리치는 거라는 거예요. 또요, 이 고통 속에서, 이 고통을 통해서 저주 아래 묶였던 여러분을 은혜로 덮는 거예요. 이 문제 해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여러분 생명을 잉태하기 위한 산고, 여러분 이게 십자가 정신입니다. 이걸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걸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믿음 안에서 오늘을 생명을 살리는 귀한 사명 잘 감당해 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